아, 나 화면이 너무 작아졌는데?
천동아.
그래서 녹화하겠습니다.
네, 로프 녹화 시작했나요? 네, 여러분들 로프 구독 취소와 좋아요 일 또 찍어주시지 마시고요.
의자야, 이거, 이거 탈 수 있지?
싫어요를 사백 번 눌러주세요.
아, 이대야 그렇게 나온다면. <laughs> 근데 개쩔.
여러분들 고마입니다.
오케이. 의자야, 이거 이길 수 있지? 앞에 있는 놈 내가 쳐버릴게.
장털지, 장털지, 이런 로프 같은 새끼는.
내가 앞에 있는 놈 쳐버려. 응.
예능파로에 안 계시는 분.
응, 예능 파리가 누구야? 어, 또 쌍년인데. 어, 기분이 쳐 더럽지? 내가 욕먹는 기분이지?
예능파로에 안 계셔.
누가 안 계셔?
부모님.
아, 그 새끼가 누구길래 부모님이 안 계셔? 씨발려. 어? 내가 가서 지, 죽여버리고 싶네. 그냥 내가 자국샷건 가지고 그냥 후, 후드려 패면 되잖아, 이거.
아, 니 왔고 예능파로이.
아, 씨발, 예능 파리 심했잖아. 존나 심하네.
에, 니 옛날인데 예능파로이.
아니야.
맞아.
아, 서로 하지 좀 말자라. 방송 중인데. 의대 미워.
예능파로이.
의대 미워. 의대 밉다. 의대 밉다. 의대, 어, 의대 미워 죽겠어.
미워? 보통권 나가.
아, 아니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 새끼. 사운드 하나 더 들려.
아, 내가 보통을 끈 거였네? 어, 그러니까 내가 보통을 끈 거였다고. 전동아, 기억좀 한 번만 가자. 신고식 안 했잖아. 왔으면 신고식. 친구.
아, 저기 있다. 씨.
친구 아빠 피방. 친구 아빠.
야, 한 놈 일자 아파트, 일자 아파트 한 명.
와, 아빠가 아들 데리고 피씨방 가? 친구 아빠가? 지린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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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야, 일자 아파트 한 명. 오케이?
그럼 그 아저씨 뺨한대 후리고 기분 좋게.
<laughs>
뭐라고, 뭐, 뭐 어디 한 명?
일자 한 명, 일자 아파트 한 명.
아무리 씹새끼야.
아, 씨발.
<laughs>
아, 씨, 여기서 샷건 치면 쫓, 쫓아, 쫓아낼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샷건 안 치는 거야.
엿먹어. 이 촌지 새끼야.
아니야. 아이, 씨발, 개새끼.
떨려서 샷건 못 치죠? 네, 부들, 부들, 부들. 아이, 무서워. 둘이 하지 마. 나 쫓아낼 것 같아. 아이, 무서워. 아이, 무서워.
의대야, 그만하자, 진짜. 어, 여기, 여기, 일자로 간다, 일자로 간다. 근데 낙사했어, 병신이야. 낙사했어. 내 사운드 듣고 패기에 놀랐나봐. 어, 청소기 싸운다! 도와줘야 돼!
천동아, 그쪽 어디야?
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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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. 아씨, 나 낙사.
일자파도 내가 갈게.
오케이, 나, 나 갈게. 나 근데 템부터 먹고 와야 해. 청동이보다 템이 중요해. 아, 기본지. 청동아! 일 층으로 도망쳐. 그러면 나 있어. 일 층으로 도망가. 도망가. 일 층 도망가. 아씨, 나 스나 맞았어. 왔다리 갔다리 해야지.
엄마 없는 로프?
오케이. 화면 흔들려, 계속.
이름 바로 야, 엄마 없는 새끼.
야, 나 킬 한 개밖에 없어. 어떡해? 어떻게 해야 돼?
난 킬 하나도 없어.
아.
엄마 없는 년아.
음, 결론은 우리 뒤졌어. 오케이? 한 명 낙사를 했는데.
역사?
미대야, 내 마지막 선물을 주고 갈게. 탄, 탄창 주고 갈게. 빨리 받아. 빨리 받아. 내 마지막 목숨이야, 이게.
오, 와.
오케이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안에 있어. 오케이, 나이스.
야,
빨리 털어, 빨리 털어. 빼고 보기 전에.
지금 털면 안 될 것 같은데.
야, 키트이 없어. 총도의 킷 몇이래.
천동아 킬 몇 개 있어?
야, 저 있다, 저 있다. 옥상, 옥상, 옥상. 옥상에 한 명 있어. 나 킷 없어. 킷 없다. 치열로 뒤지기 싫은데. 야, 따라, 시온나지 타서 갈게, 그냥. 시온나지 타서 가야겠다, 이거. 일단, 일단, 암살할게, 암살할게.
빨리 해, 이 엄마, 씨발년아.
아, 나 낙사! 바로 앞에 있었는데, 아, 씨발, 개열받아.
엄마 없어.
야, 요즘 아파트 이게 안 걸쳐진다, 요즘.
어딨어, 쟤?
일자 있어, 일자 한, 지금 오 층인가 육 층에 있을 거야, 지금.
로프야, 내가 하는 거 잘해봐, 내 플레이.
음, 니 화면 지켜보고 있다. 와, 고, 요즘 일자 아파트 안 걸쳐진다, 패치한 후.
뭐가 일자 아파트 안 고쳐져? 아, 뭐 미끄러져서 쑥 떨어지는 거야?
이게 점프, 야, 야, 총들 싸운다. 육 층, 육 층, 육 층. 와, 거기가 잘 안 걸쳐져. 얘가 걸친대. 너 킷 없어?
응, 들었어.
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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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오케이, 나이스. 음, 저 녹화 종료할게요.